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 아즈입니다.
즐거운 인생.
보이시나요? 오늘 로블록스 오징어 게임을 탈출하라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어, 일단 오징어게임 어이구, 스킨은 어, 배경은 보였는데요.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쿠르 맵이기 때문에 어, 단조로울 것 같기도 한데요. 요즘에 뭐 오징어 게임이 얼마 전부터 굉장히 인기였기 때문에 그냥 파쿠르에 오징어 게임이라는 이름을 붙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요. 오징어게임 캐릭터들이 등장하는지 또 어떤 역할들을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아들이랑 같이 하면 좋은데 아들은 요즘에 포트나이트에 아주 빠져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갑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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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야, 이거 약간 까다롭네. 아빠 회오리 뛰기 잘 못하잖아요. 여기 회오리 뛰기가 아주 많습니다, 아들. 자, 아! 아! 실패하니까 이거 밑으로 내려오게 되고요. 나만 헤매고 있는 게 아니라 친구들도 헤매고 있기 때문에 위안을 얻습니다. 후, 오케이. 왔고요. 여기서 뛰어내려 있는 건가? 어, 맵이 엄청 넓어, 아들. 저거 봐. 영희, 세모, 세모 관리자.
오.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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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잘하고 있습니다. 아직 한 번도 죽진 않았습니다. 야, 아빠 원래 굉장히 많이 죽거든요, 그쵸? <laughs> 근데 어, 안 죽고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 오징어 게임이었다면 이게 아마 그 유리, 어, 강화 유리인가 일반 유리인가 그거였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것은 아니네요.
그 옛날에 로블록스 점프맵 했을 때 그것도 나왔는데.
아, 그래요?
네.
어.
아빠가 그래서 그거다라고.
아, 맞아. 아빠가 알려줬었지?
그래서 제가 처음 알았던.
<laughs> 맞아요. 갑니다. 이건 또 뭔가? 어, 그냥, 그냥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어, 굉장히 쉬운데? <laughs> 너무 쉬운데? 어떻게? 아빠가 한 번도 안 죽을 정도면 너무 쉽다는 거잖아, 그치, 아들?
네.
하지만 방심은 금물, 또 시작했기 때문에 즐겁게 하는 것이 우리의 철칙입니다, 그쵸?
네.
왜냐면 우리는 아빠와 아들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지, 인생.
가자! 이거 죽는 친구들이 있어, 아들.
엥?
아니, 아빠도 한 번도 안 죽었는데 왜 자기들이 죽어, 그치?
그만큼 쉬운걸?
음. 오, 오, 여기서 이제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한 번도 죽지 않았다. 야하! 동그라미를 밟고 갑니다. 관리자들의 머리 아닌가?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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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저 소파. 이게 다 오징어 게임과 무슨 상관이 있나 싶은 생각이 들지만, 어! 처음으로 죽었습니다, 아들.
오.
하지만 게임은 게임이니까요. 게임을 즐겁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올라가자! 오다다다다! 야! 이야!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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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 죽을 뻔했다.
오.
빨간색을 밟으면 안 되겠지? 당연한 거겠지. 아빠도 이제 원래 아들한테 처음 로블록스를 배울 때는 완전 초보였는데, 그쵸?
네.
이제 어, 한 이 년 정도, 일 년 좀 더 넘었죠, 그쵸?
네.
일 년 조금 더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고수가 된 것 같습니다. 딱 보면 이제 뭔지 알 것 같은 그런 어, 실력으로 향상됐죠, 그쵸?
네.
그렇습니다. 우리 처음 로블록스 올려드렸던 동영상이 뭐였죠, 아들?
카니발 오브 테러.
맞아요. 카니발 오브 테러이고요. 음, 굉장히 재밌었던, 흥미진진하고, 그쵸?
네.
긴장감 넘치는 게임이었어요. 삐에로가 막 달려오고 그랬었거든요.
네, 진짜 무서웠어요. 근데 아빠가 헤매고.
그, 맞아요. 저희가 처음 했던 맵이었기 때문에 또 게임을 한 지 얼마 안 됐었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워하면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아빠가 벌써 혼자서 해도 이만큼 잘할 만큼 실력이 향상이 되었으니까요. 그쵸?
네.
세월이 빠르다. 그렇게 말하셨습니다. 자, 간다. 호후. 유후. 야, 야, 후. 또 회오리 뛰기인가? 아니겠지? 오, 오, 조금씩 이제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아들. 어, 어, 너 그러지 마. 너 그러지 마. 너, 너 그러지 마. 오케이. 후.
누구한테 말한 거예요? 아빠, 어, 아빠 캐릭터한테?
네. <laughs> 그러면 안 되나요?
그래도 되죠?
그쵸? 예.
사람이 모두 다 혼잣말을 하지.
그렇죠. 웃죠. 레고를 밟고 발이 얼마나 아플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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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 떨어질 뻔했어. 후, 후, 후. 후후. 간다. 또 빨간색 계단을 밟으면 몸이 부서지겠죠? 후, 야호. 지금까지 한 번 죽고 이만큼 왔고요, 아들.
오, 어, 멋지네요.
어떤가요, 아빠의 실력이?
진짜 멋져.
멋지죠? 하하, 아빠도 이 정도란 말이죠. 자, 후. 야, 뭐, 지금 뭐해, 여기서? 찜프도 생각나고요, 그쵸?
네.
<laughs> 찜프.
지금까지 했던 거에 다 생각납니다.
맞습니다. 아, 정말 어, 재밌는 게임들 많았는데, 그쵸?
네.
로블록스 하다가 또 마인크래프트 같이 하다가 이제 또 포트나이트를 어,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쵸? 그 포피 플레이타임 언제 할 거예요?
네?
포피 플레이타임.
없죠.
아빠가 합니다, 그럼.
네.
야, 네, 아들이 하고 싶다고 해서 게임을 구매를 했는데 아들이 무서워서 못 하겠대요.
어, 해주세요.
<laughs> 자, 가자. 일단 로블록스 집중한다. 와, 이거 너무 근데 스테이지가 많아요, 아들.
어.
어, 여기는 더 이상 저장이 안 되나봐. 죽으면 끝장나는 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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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어! 이거네. 선택하는 거. 초록색. 일단 초록색. 초, 파, 빨, 초파빨. 초, 파, 빨, 빨. 초파빨빨. 빨빨 거리면서 돌아다니니 초파빨빨. 우후. 이거는 파란색을 밟아야 되는 건가? 아, 초록색을 밟아야 되는 거네. 후후, 후후. 어, 왜? 괜찮았잖아. 자, 오케이. 후후. 후. 후. 야, 야, 야! 아빠가 요런 좁은 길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쵸?
네.
네. 어, 쉽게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아빠는 싫어하고, 어! 야, 이제 한 번씩 죽기 시작합니다, 아들.
오.
너무 아빠가, 어, 네, 거만하고 긴장을 하지 않은 것 같네요.
그만.
정신을 좀 차리고요. 살살 죽지 않도록 살살 잘 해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죠? 오케이. 아! 이렇게 매번 죽다 보면 이제 슬슬 짜증이 밀려올 때가 있거든요. 그쵸, 아들?
네, 당연하죠.
그때를 넘기지 못하면 게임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쵸?
네.
인생의 희노애락이 다 어, 담겨있는 것이 바로 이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그쵸? 열받았다가 그걸 시키기도 하다가 기뻤다가 또 슬프기도 했다가 아주 이 게임이라는 것이 인생이 담겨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이거 뭐야? 검, 아, 어, 검검. 이거 그거네, 진짜. 검검, 흰, 흰. 어, 대박. 검검, 흰, 검, 검, 흰. 오케이. 어? 왜? 왜 죽어? 주황색 밟아야 돼? 그러네. 야, 이제 조금씩 죽기 시작합니다, 아빠가. 이제 더 이상 죽지 않을 것이야. 오케이. 후후. 경사면을 지났어. 이걸 그냥 달려가면 되는 것입니다. 야, 왔구요. 어, 이거 뭐야? 초록색 밟아? 빨간색 아니고? 조심. 와, 까다롭습니다. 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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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갑니다. 후, 후. 어, 뭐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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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구매 안 할 거야. 왜 구매 안 해, 나한테? 자, 여기서 파란색에 닿으면 죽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조심, 조심. 아, 우, 아, 우, 아, 아! 아니, 안 닿았던 것 같은데? 왜 죽어? 아주 살짝이라도 닿으면 죽으니까요. 우, 아, 으아. 오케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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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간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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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케이. 야, 도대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지금 육십사 스테이지까지 가는 사람이 있는 걸 보니 아직 먼 것 같은데? 어떡해? 혼자 계속해? 아, 올라왔습니다. 좁은 길. 야, 저만큼 건너뛸 수 없나? 아, 저기 여기까지 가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그냥 뛰어내려. 이렇게. 어! 파란색인가봐. 파, 파, 제발, 나 기다린다. 파노다, 야야. 파, 파, 파파, 파파. 얘 봐. 나 갈 때까지 기다린다. 너무하네. 파파 노빨. 파파 노빨이라고 생각하고. 파파, 파파빨, 빨. 파파빨, 빨. 아니. 파파빨, 파, 파. 와, 저, 얍삽한데? 파파빨, 노. 아, 파, 파, 빨. 야, 너 뭐해? 가, 빨리. 그러지 말고. 쳐. 아, 얄미워. 진짜 얄밉네. 아, 투명한 길을 지다니. 아빠를 희생시키다니. 아들도 몇 번 그랬지. 그치? <laughs> 너랑 비슷한 아이가 있었어. 아, 얄밉네. 밀고 싶어. <laughs> 이 녀석. 이야, 이거 막 움직이는 길이라서요. 조심해야 됩니다. 오, 잘한다, 아빠. 교만하지 말자. 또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자, 달려간다. 오, 없어지는 계단이야. 오, 어떡해. 으아, 달려가. 어서 달려가야 돼. 아, 육십팔 개의 스테이지가 있나봐. 그 중에 아빠가 지금 오십 개를 했거든, 다들. 그렇습니다. 네. 오십일 개째 뛰어내리는 거야? 그런 거야? 그런 거군. 어! 어! 아, 그냥 멀리 점프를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야, 죽을 줄 몰랐네. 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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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케이. 허, 오케이. 허.
어, 이거 뭐야? 이렇게? 오케이. 우, 우와. 아니, 다 와서 죽는 게 어딨냐? 너무하네. 아! 몇 번 죽었어, 아들. 어떡해. 어, 왜? 이제 여기서 또 슬슬 이제 짜증이 밀려오기 시작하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짜증을 내기 시작하면 게임을 하지 못한다. 그렇죠, 아들? 자, 허! 어, 큰일인데? 왜 이러는 거야? 아, 이쪽으로 건너? 아닌데. 자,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오케이. 후! 후! 건너왔다. 이거 뭐야? 어? 파, 초, 파, 파, 파초, 파파, 파초, 파, 초, 파, 파, 초, 파, 초, 파, 파, 초, 파. 오호, 오케이. 아, 이거 어렵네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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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케이. 오. 자, 한쪽 면을 선택해서 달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후, 후, 예. 이제 엄청 많이 왔습니다, 아빠. 자, 후, 후, 오, 조심해야겠다. 후, 후, 오케이. 뭐 이런 것쯤이야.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뛰면서 쉽게 쉽게 가면 되고요. 자, 자 이제 열 개 스테이지 남았습니다. 아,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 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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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이런 거 싫어. 으, 아, 잘 피했습니다. 우와, 우와, 어딨냐? 오, 아들, 드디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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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자, 자, 자. 가자, 거의 다 왔어. 예헤, 육십일 스테이지. 어, 또 있어, 이거. 나 이런 거 싫은데, 정말. 어, 이제 더 어려워졌어, 이거. 싫어, 싫다, 싫다니까 더, 더 생기네. 아, 나 정말 이런 거 싫어해. 오, 오, 오. 근데 나 팔이 너무 길지 않냐? 괜찮은가? 우! 어, 잘 왔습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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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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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오케이. 네 개 스테이지가 남았습니다. 구십사 퍼센트 완료했고요. 으아, 무서워. 저거 봐, 아들. 여기 앞에서 사진을 찰칵 찍겠습니다. 그쵸, 아들?
네, 사진 찍어요.
어. 어머머. 보자. 아, 올라가면 사진 딱 찍을 수 있겠습니다. 흐! 자, 올라간다. 오, 이거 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어? 무슨 피해가야 돼?
아니요, 그냥 지나가도 되는데.
뒤통수. 뒤통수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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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 오케이. 어? 지금 아빠가 아들 육십팔 단계가 끝인데 육십칠까지 왔거든?
네.
근데 왜 안 끝나? 한, 나머지 스테이지가 어디지? 아, 쟤한테 닿아야 되나봐. 그치?
네.
얘한테 닿고 마지막으로 여기를 가야지. 보자. 그런 거야? 아빠가 뭔가 한 개 덜 했나 본데? 으, 콧구멍, 콧구멍이 없대. <laughs> 아빠 뭐 한 개 덜 했나 봅니다. 하지만 다 왔어요. 그래서, 어, 파쿠르 맵이고요, 여러분. 어, 오징어게임 탈출 맵입니다. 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빠는 여기서 영희의 뒤통수를 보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빠와 아들의 아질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까라롱.
뾰로롱.
뿅.
뿅.